여기 모이신 국민 여러분들, 사실 계란 많이 드시지 않나요? 저희 같은, 제가 좀 감히 말하긴 그렇지만 서민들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 그러니까 저희가 어쩔 수 없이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 특히나 자취생들, 대학생들, 청소년들 제일 많이 먹는 게 계란 아니겠습니까? 최근에 계란이 얼마나 가격이 올랐는지 아시나요? 오늘 제가 뉴스에서 봤는데 지금 마트에서 15,000원짜리, 한 판에 15,000원짜리 계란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이렇게 계란 가격을 올렸습니까? 지금 조류독감이라는 그런 조류들이 퍼지는 바이러스가 지금 퍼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 박근혜 정부의 하수인, 그리고 박근혜 정부랑 같이 한 배를 탔던 황교안 이 내각이 어떤 일을 했습니까? 조류독감이 제일 처음에 발견이 된 것은 지난달입니다. 11월 16일입니다. 그 이후에 거의 한 달간을 허송세월을 하다가 박근혜가 탄핵이 되고 나자 12월 12일이 돼가지고야 겨우 관계장관 회의를 열었습니다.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들 기억하시죠? 황교안은 대통령 코스프레를 하고 자기가 의전을 더 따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아까 앞에 이야기했던 사드 배치, 국정교과서, 그리고 한일 군사협정 같은 것에만 집중을 했습니다. 그 사이에 저희 국민들이 가장 값싸게 먹을 수 있는 단백질 공급원인 계란값이 폭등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12월 23일이 돼서야 겨우 이제 거의 뭐 얼마 안 됐습니다. 며칠 전이 돼서야 TF팀을 겨우 꾸렸습니다. 근데 이 사이에 또 놀라운 일이 몇 가지가 밝혀졌는데요. 원래 이 AI 같은 이런 조류독감은 방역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이 방역을 위해서 현지에 조사를 보낸 사람들을 무려 5일에서 7일이나 지체를 시킨 것이죠. 그리고 또 그곳에서 사용하던 소독약들이 지금 검수를 해보니까 소독약의 약 80%가 사실은 효과가 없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3천만 마리의 닭이 지금 생처분을 당했고, 그리고 그중에서도 산란닭이 많이 죽었기 때문에 계란값이 폭등을 한 것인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이 황교안과 이 무능한 내각은 어떤 조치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한술 더 떠서 얼마 전에 문형표 장관이 구속된 거 알고 계시죠? 이분이 원래 구속의 지금 삼성생명과 제일모직 때문에 구속이 되는 걸로 되어 있지만 사실은 다 알고 계시겠습니다. 작년에 메르스 사태 때 국민들한테 삼성서울병원이라는 메르스를 퍼뜨리고 있는 병원을 숨긴 것이 누구죠? 바로 문형표입니다. 이 문형표가 얼마 전에 삼성생명과 제일모직건으로 구속이 됐지만 사실은 국민들의 건강과 안위보다는 재벌병원의 이익을 위해서 더 복무한 그런 행태 때문에 이전에 구속이 됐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지금 이 황교안도 지금 사드 배치라든가 국정교과서 같은 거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사실은 최소한의 국무총리로의 양심이 있다면 사실 국민들의 건강과 직결되는 이 조류독감 문제에 훨씬 더 매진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나마 지금 마지막에 한 것이 삼계탕 코스프레였습니다. 삼계탕을 먹으면서 국민들한테 닭고기가 익혀서 먹으면 조류독감이 걸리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단언코 말씀드리는데 조류독감보다 훨씬 무서운 것이 황교안 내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황교안 내각을 몰아내는 것이야말로 조류독감을 확실히 근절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주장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류독감보다 더 위험한 황교안 내각이 물러갈 수 있도록.